안녕하세요, 청우입니다. 예, 오늘 사주풀이 하실 분. 네. 어? 오늘 여자분이시네요. 이분도 유명인지 일반인지는 안 가르쳐주고, 이름 안 가르쳐주고.
네.
네, 좋습니다. 자, 이분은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분 딱 떠오르는 게 뭐냐면 분위기 메이커예요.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 메이커. 그리고 여기 좀 오지랖이 넓다. 네. 오지랖이 넓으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혼수 있어요. 네. 오지랖이 너무 넓어서 이혼수. 왜냐면 내가 바깥에서 활동을 해야 되니까 남자가 남자를 무시하는 형국이에요. 이런 사람도 이혼수가 세게 들어옵니다. 그거 아세요? 그리고 여기 어렸을 때 너무 힘들게 살았을 것 같아요. 네, 어렸을 때가 굉장히 불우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친구도 공부가 끊어졌네요. 공부가 절단이 났어요. 몇 살에 공부가 끊어졌느냐? 14세. 중학교 때부터는 거의 공부가 안 됐다고 보여지는 게 맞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렸을 때 많이 힘들게 살았을 것이다. 그리고 건강을 조금 조심해야 된다. 어디냐면 위장. 이분 위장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위장인데 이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특징이 뭐냐면요. 그 오행별로 각 맛이 있어요. 근데 그 토의 맛은 단맛이라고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위가 약하신 분들 자꾸 단 걸 찾아요. 그래서 아무튼 위가 어린아이들이 단 걸 찾잖아요. 위장이 막 활동해서 자기 몸을 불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단 거 많이 먹어서 비만 걸릴 수도 있어요. 네, 비만 조심. 그리고 다음에 여기 조울증 있어요. 조울증이 들어오겠네요. 네, 조울증. 네, 그거 좀 조심하셔라. 그리고 참 이분이 참 남들한테 이렇게 남들 앞에서 빛이 되고 이렇게 밝음을 주는 사주여야 되는데 어렸을 때 대운에서 너무 많이 흉이 많다. 그리고 음덕, 그러니까 부모덕이 없다. 그게 보여요. 특히 이 친구 39세 전에 아버님이 돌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버님이 아마 20대에 돌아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버님은 좀 그러니까 아름다운 죽음은 아니다. 20대가 아니라 어렸을 때 돌아가실 확률이 높아요. 어렸을 때도 이렇게 잡히네요. 그래서 아버님이 조금 좋지 않은 형국이다. 그만큼 그 가세가 기울어지고 내가 먹을 수 있는 일터라든지 뭐 이런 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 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분은 잘하는 직업이 분위기맨이고, 그리고 여기 베푸는 거 잘하고 오지랖이 너무 넓어요. 그게 문제점이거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이 구류술업, 혀끝으로 금을 만들어라. 그래서 또 잘하는 게 요식업. 남한테 이렇게 막 쓰잘데기 없이 참관하는 아줌마들 있잖아요. 막 지나다니면서 그런 아줌마 같은, 나이 먹은 그런 아줌마 같은 스타일이 될 거란 말이에요. 이혼하고서 막 이 집 저 집 참견하는 아줌마 있잖아요. 딱 전형적인 그런 아줌마 스타일인데, 근데 지금 그렇게 마음이 나쁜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말로 하는 직업 좋고요. 상담업 좋고, 다음에 식당 괜찮고, 미용실 괜찮고. 어쨌든 근데 말로 막 이렇게 하는 직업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반짝반짝 빛나는 직업, 그 분위기맨이니까 반딧불 같은 사람이죠. 또 보니까 이 친구 2018년도 때부터 운이 굉장히 안 좋았네요. 잠시만요. 혹시 이분 태어난 시간을 맨날 안 좋은데 이분 태어난 시간이 새벽 시간이면은, 잠시만요. 이분 태어난 시간이 아마 새벽 시간일 거예요. 새벽, 그러니까 한 5시, 뭐 6시나 그 정도? 그러니까 해 뜨기 바로 그때 묘시 확률이 높아요. 그 시간이면 이 친구 간합지형이라고 해서 문란해요. 문란지상. 굉장히 뭐랄까, 좀 성적으로 조금 이게 안 문란한 스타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피디님 이거 전해주실 때 시간을 몇 시인가 물어봐서 이 묘신가 제가 체크해드릴 시간대 적어드릴 테니까 이 시간대면은 이거 조심하시라고 해요. 예. 안 그러면 이분 큰일 납니다. 예. 근데 제가 육효점으로 봤을 때 이분 묘시라고 나와요. 이 사주는 특히 시간에 대해서 묘시를 잡으면 이게 많이 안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 2018년도부터 운이 굉장히 좋지 않다 이렇게 나와요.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18년도 어떤 운이 들어왔느냐? <clears throat> 내가 위에를 칩니다. 요때 새로운 걸 시작을 해요. 새로운 걸 시작하면 다 흉이에요. 2018년도 때 창업을 했다거나 뭘 시작했던 거, 직업을 바꿨다거나 다 안 될 겁니다. 2018년도 때 시작된 거는 뭐 그때 잠깐은 잘 됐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다 흉으로 간다 이렇게 보여요. 다음에 요때는 좀 2018년도 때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그랬을 것 같아요. 2018년도부터 계속 이렇게 운이 안 좋은데 19년도 연말 이때부터 운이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10관. 근데 2019년도 연애운 들어왔는데요. 2019년도에 이분 연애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별수도 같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2019년도 아마 연말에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2020년도 작년에 어떤 운이었냐면요. 아마 이 친구한테는 가장 힘든 운이지 않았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요. 2019년도에 이별수, 그리고 2020년도에 가까운 사람하고 다툼이 들어와요. 굉장히 내가 예민해지는 그런 타이밍이거든요. 그리고 뭐 감정적으로 상하니까 우울증이나 이런 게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직업적으로 불미한 운이 들어와요. 그리고 남자운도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2021년 올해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 친구. 이때가 어떤 운이냐면요. 굉장히 불편해요. 불편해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나빠지는 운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올해 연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해 연말 특히 조심하시고 7월달도 안 좋았을 거예요. 7월달도 안 좋고 10월달, 올해 요번 달도 별로 좋지 않네요.
그리고 올해는 키워드가 뭐냐면 과거의 회복이에요. 과거에 잘못한 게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고, 과거에 잘했으면 그거에 대한 복을 받는 해거든요. 이 친구한테는. 그래서 올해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018년, 19년, 20년, 21년 이 친구 계속 운이 다운이네요. 네. 별로 좋지 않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올해 연말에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뭐라고 해야 돼? 좀 남자 문제나 이런 거, 성적으로 문란한 거 조심하셔야 되고, 다음에 2018년도 때부터는 그냥 좀 양보하시고 배려하시고 이런 식으로 가지 않으면 2020년도 때 그게 한꺼번에 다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올해는 좀 많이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고 해야 돼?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분이시죠. 34세 이전에 결혼하면 무조건 이혼. 네. 애 생기면 100% 그냥 그 사이는 깨진다고 보면 돼요. 이런 사주 이혼 안 하면 제가 간판 내려야 돼요. 잘못 배운 거니까. 강PD, 예전에 내가 일반인 사주풀이 했을 때 문란지상이라고 하고서는 그냥 던져버린 사주 있죠. 이거 볼 필요도 없다고. 기억해요? 그분 사주하고 이분 사주하고 같이 한번 좀 띄워줘요. 그 사주 명식을. 네, 똑같이 나와 있어요. 여기 문란지상. 여기는 X가 있어요. X가 있으면 외도를 합니다. 외도. 무조건 바람이에요. 남자, 아빠, 돈, 이 세 가지 트라우마 있어요. 이 친구. 남성분들 이런 사주 결혼하면 진짜 팔자 조집니다. 문란지상. 내가 김선호 씨 사주 기억하기로는 김선호 씨 사주도 이렇게 평탄한 사주는 아니거든요. 그건 맞는데 여기는 너무 사주가 망가져 있어요. 이런 사람들 만나면 안 돼요.